플레이어들이여, 마지막 승자를 가릴 게임은 상대 카드만 보며 소울을 베팅해 승부를 겨루는 인디언 포커 게임이다. 1부터 10까지의 숫자가 적힌 카드가 각 2장씩 총 20개가 존재한다. 각 플레이어에게 한 장씩 랜덤으로 지급되며 본인의 카드는 확인할 수 없다. 각 플레이어는 상대 플레이어의 카드만 보고 소울을 베팅하면 된다. 기본으로 100소울이 베팅되며 100 단위로 원하는 만큼 추가 베팅이 가능하다. 첫 라운드는 소울 보유량이 많은 사람이 먼저 베팅하고 이후에는 순서를 번갈아 가며 베팅한다. 베팅이 완료되면 숫자가 더 높은 카드를 가진 플레이어가 승리하며 베팅한 소울을 모두 가져간다. 만약 베팅을 포기할 경우 패배로 간주하며 베팅한 소울은 상대 플레이어에게 모두 지급한다. 소울을 모두 소진한 플레이어가 패배하나 카드 20장을 모두 사용해도 소울이 남아있다면 게임을 다시 진행한다. 플레이어들이여, 블랙오닉스의 주인을 가릴 마지막 게임에 도전할 준비가 되었는가?